안녕하세요. 2월 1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데이비드 플랫은 하나님은 어떤 무리가 아닌 우리 개개인을 인격적으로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탕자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아버지들은 이 비유 속에 나오는 아버지처럼 회개하고 돌아오는 아들에게 자비를 베풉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회개하는 죄인에게 더더구나 자비롭게 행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회개하는 세리와 죄인들에게 베풀고 계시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자신들의 고정관념화된 종교적인 생각과 자기 의에 빠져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며 회개하고 돌아오는 세리와 죄인들을 환영하는 잔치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세리와 죄인들을 영접하시고 그들과 식탁교제를 나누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교회가 회복하는 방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회복은 우선 교인들 중에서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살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서 이루어집니다. 현대교회가 잃어버린 것이 있는데 그것은 교회 공동체의 거룩성을 위한 장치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 수찬정지나 출교 등의 권징은 지금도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필요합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기쁨으로 환영하고 다시 교회로 받아들이는 용서도 필요합니다. 이를 거부하고 용서받는 사람을 시기 질투하고 용서하는 교회 리더십을 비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사랑을 깨닫지 못한 행동입니다. 교회 밖에 있던 사람의 경우도 권징을 받아 교회 밖으로 내보내진 사람의 경우처럼 하나님께 나올 때 교인들이 함께 환영하고 기뻐함이 마땅합니다. 마치 둘째가 태어나 부모의 사랑을 받는 모습을 시기 질투하는 어린아이처럼 불평하거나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 아버지께서 행하신 뜻을 잘 이해하고 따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비전과 간절한 열망이 무엇인지를 찾고 따라야 합니다. 11절로 24절은 둘째 아들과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은 탕자의 비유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십니다. 유대사회에서 재산 상속은 아버지의 임종이 임박했을 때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비유에 등장하는 둘째 아들은 관례를 무시하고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재산을 요구합니다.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꾸짖지 않고 재산을 줍니다. 아들은 며칠 안 되어 먼 나라에 가서 재산을 탕진하고 이방인의 돼지를 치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그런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고서야 비로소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 비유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둘째 아들은 이방인 또는 죄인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죄와 허물을 인정하고 돌아오는 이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두 팔 벌려 기쁘게 맞아주십니다. 25절로 32절은 첫째 아들과 아버지입니다. 탕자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면 자기 중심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맏아들은 밭에서 돌아오는 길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는 돌아온 동생을 위해 아버지가 잔치까지 베푼 것에 분노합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앞에서 불평을 쏟아냅니다. 그는 아버지 집에서 온갖 특권을 누리면서도 그것이 복인 줄 알지 못합니다. 이 비유에서 맏아들은 바리새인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두 아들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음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영혼을 향한 너그러운 이해와 포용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과 그 사랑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올 때 모두가 환영하고 즐거워하며 잔치를 베풀어야 합니다. 그 한 영혼의 가치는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해 관계에 의한 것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질 때 가능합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는 소망의 공동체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곁에서 누리는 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집 떠난 이의 죄, 아버지와 늘 함께 있으면서 아버지 소유가 다 자기 것이 되는 특권을 소중히 여기지 못한 이의 죄가 우리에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